안녕하세요. MGFS100 갤러리의 새로운 친구 김혜영 작가님을 소개합니다. 김혜영 작가님은 고립이 아닌 고요함 속에서 비로소 느낄 수 있는 다정한 고독함을 캔버스 위에 표현하고 있습니다. 드라마적인 환상을 의미하지만 존재하지 않는 유토피아를 장소로서 현실화한 헤테로토피아를 그려내고 있는데요. 세상과의 연결고리에서 어쩔 수 없이 보고 듣는 안팎의 소음에서 벗어나 누구도 침범할 수 없는 나만의 은밀한 헤테로토피아에서 바라보는 조용한 풍경들과 비어있는 집이 돋보이고 있습니다. 내면의 조용함을 드러내고 그 터 위에 잔잔한 물결이 치는 바다에 둘러싸인 집과 식물이 현실적이면서도 비현실적으로 담겨 보는 이로 하여금 깊이 있는 여운을 남기는 작품을 선보입니다. MGFS100 갤러리에서 선보이는 김혜영 작가의 은밀한 헤테로토피아에서 나 자신과의 고요하고 밀도 있는 대화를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